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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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우리 있잖아.
지금 하고 있어.
아, 다 찍고 있어?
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련입니다. 오늘 다시 보물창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 왜? 아니, 왜?
야! 아, 역겨, 역겨, 역겹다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 무섭다고?
빨리 와요.
더러워.
싫은데요.
앞으로 매일 볼 텐데.
그럼 여기를,
일단 화장실에 가서 씻어.
아, 들어가기가 너무 짜증나요.
그래요?
그럼 오지 말던가.
문 열어봐요, 그럼.
나.
여기 안 들어오는 게 좋을 텐데.
뭐.
일단 화장실로 가죠.
아, 문 열어봐요. 나와봐요. 노, 노세요?
저 화장실로 가죠. 똥 마려운 사람?
<laughs>
똥 마려운 사람? 나, 들어가세요.
저 안 마려워요.
프로나님.
가요. 아, 그냥 가요. 열쇠 찾았나요?
지금 이게 화장실 열쇠 찾았거든요.
전 나무나 베고 있을게요.
몇 시간 동안 온몸을 닦고 나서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주, 죽여버리고.
단추.
주세요. 단추 주세요.
됐죠?
안 줬는데요?
줬거든요.
없는데요?
줬다고요.
어, 좋네요. 무슨 열쇠예요?
아, 모르겠어요.
어디 있었어요?
저기 위에 있잖아요.
아, 거기요? 뭐라 써져 있네. 뭐라 써져 있지?
아!
뭐라 써져 있지?
됐어요.
정원에는 뭐가 있게.
<laughs>
네, 왜요?
소련님, 이리 오세요. 오, 오세요, 일단.
좋아요.
차!
어떠세요? 저의 작품이.
빨리 와요.
정원으로 가죠.
자, 죽여버리겠어.
앨리스의 정원.
문 열었나요?
아니, 프레디 때문에 잘못 설치했습니다.
전 가겠습니다.
단추 대신 먹었죠?
아니요. 단추 뗐어요.
근데 저거 점프맵 안 들어가나요?
네. 네, 이따가 열쇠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열쇠 얻고 나오세요. 전 나무나 패고 있을게요.
패시면 안 되는데요.
왜요? 무슨 문제라도?
네, 있습니다.
<laughs> 뭔데요?
블록 파괴 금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럼 죄송 죄송.
다시 설치해주세요.
아, 설치는 너무 귀찮고요. 그냥 할게요.
에,
어, 허격물럭이다.
들어가겠습니다. 뭐 있어요? 단추 찾았나요?
무슨 말이 돼야 해.
지금 찾고 있어요. 아, 블록 부수기 금지 아니다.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왜 제 앞판 그거를 먹고 있나요? 흙을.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 그럴 필요 없어요.
흙을 많이 캐와야 해. 점프맵 때문에.
하...
점프맵이 나, 많이 나올지도 몰라요. 미리 먹어도요.
흙은 미리 보상.
좀, 좀, 좀.
<laughs>
미리, 미리 보관해 두세요.
열쇠, 열쇠 나오면 말씀하세요.
헉. 미래를 구경했다 왔다. 레그라, 레. 아니, 야간 투시가 꺼지려고 해요!
저는, 어, 저는 이십 초 남았네요.
야간 투시가 끊겼어요.
저는 아직도 밝답니다.
저도 아직도 밝답니다.
난 야간 투시가 두 개나 있었어요.
저는 다 봤어요. 아네.
근데
저는 하나 다시 스폰했습니다.
저도 원래 밝아요. 흙은
저 이십 개는 넘게 먹고 왔어요.
거기 혹시 열쇠 찾았나요?
아니요.
안 되겠어요.
흙 사십 개나 캤다.
난 나무 열다섯 개.
와우.
와우.
그리고 흙은 열일곱 개.
난,
와우.
그래서 삼십 개나 넘게 했어.
와우.
나는 사십 개.
이제, 아, 올라가면 안 되나요? 열쇠를 왜 안, 안 오는 거지?
이 원석의 방을 가볼까요?
네, 둘, 둘이 가보세요. 저 계속 나무 캐고 있을게요.
네. 블록 부수기 금지로 하지. 너무 철돌 다이아. 어? 거의 다 왔어. 난 네가 빨리 필요해.
뭐라고, 다이아? 내가 말한 거 아니야. 자,
One, two, three, 달려간다.
왜 터미니카드 노래 아닌가요?
오늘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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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재밌는 노래 좀 틀어볼까요?
아니요.
제가 프레디의 시작하기를.
이게 부금이라는 거예요.
아, 이거 나팔바지 아닌가요?
네, 신나잖아요.
<laughs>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이거 싸이가 사용된 거.
네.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oh! 멋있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그럼 나무로, 나무 만들면 어때요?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 나.
됐어요.
맛이 안 가지 나. 원래 막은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점프맵이다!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나팔 나팔 나팔
뭐죠, 이 흙은? 이 나무는?
제가 한 겁니다.
나팔 바지
짠짠.
나팔 나팔 밤새고 달려 아무도 못 말려.
아, 여, 아, 비키세요! 아, 왜 철골 끄세요, 제 거를.
분위기 살려 어머
짜증나네요, 콜님. 아, 진짜 왜 제 친구 하는 건데요?
죄송합니다.
꺼질 뻔했잖아요.
원래 이러시면 안 되는데.
나 뭐라고요?
원래 이러시면 안 돼요.
모아 모아서 파도 한 잔 돌리고 신나면 허리 돌리고
왜요? 크레이지 먼저 가세요, 빨리.
틀린 게 아니야 다른 것뿐이야. 판단을 하지마 그냥 느끼라니까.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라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듣는 이마 기분 나빠 임마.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쭉 가세요.
나팔 바지 호! 뚜뚜뚜뚜. <coughs> 라디야. 어, dropper 있어요.
일로 가세요.
점프맵 하면 오세요.
밤새고 달려 아무도 못 말려.
올라와야 돼요?
네.
엔딩. 결혼 앨리스는 줄리아와 같이 길을 잃은 아이였다. 하나의 이 집주인은 진짜 앨리스로 인해 몸을 빼앗기고 자신이 탈출하기 위한, 위해서는 몸이 필요했지만 여러 단계를 버티고 오는 자가 없었다.
어, 물 뭐예요? 맛있다.
하자 줄리아는 보통 아이들과 달리 여러 방들을 잘 고쳐나갔고 앨리스의 방에 떨어져 몸을 빼앗기고 말았다. 앨리스가 된 줄리아. 다음 희생자는 누구일까? 와, 여러분 진짜 잘 만든 탈출맵이었습니다.
끝이에요, 이게?
호! 뚜뚜뚜뚜 드르르뜨 나발 에헤 라디아 나팔 호!
뜨뜨뜨뜨뜨뜨 아지 라디야.
춤춰볼까요?
아니요. 네.
뚜뚜뚜뚜뚜 나팔바지 에헤 마크로 춤춰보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나요? 아무도 없나요? 에브리바디 날라레 대다레 춤추는 거예요.
저 뭐 하는, 뭐 하고 있어요, 저?
사람 살려.
따따따따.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어, 저, 저, 레벨업, 레벨업.
나라 나라 나팔바지.
절 보, 절 보세요, 절.
자, 여러분, 자, 이상이었습니다.
절 보세요.
감사합니다.